반갑습니다. 증상별 단무도 함대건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혈압에 좋은 단무도입니다. 고혈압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압이, 압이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의 혈액의 압력이 머리로 많이 쏠려 있는 건데요. 어, 이럴 때는 우리 뇌에서 가장 멀리 있는 발바닥의 감각, 그리고 발바닥으로 기운이 잘 통하게 해주면 바로 뇌의 압이 풀리게 되고요. 고혈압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발바닥의 감각을 깨우기 위해서 어, 고관절을 위주로 풀어주는 동작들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동작, 발바닥 누르기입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쓰고 살짝 앉아줍니다. 이때 무릎을 구부려서 앉는다는 느낌이, 느낌보다는 엉덩이로 뒤꿈치를 눌러준다라고 하는 느낌을 가질 때 훨씬 더 어깨, 목, 머리의 힘이 발바닥으로 잘 내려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고관절에 집중을 하시고 가볍게 톡톡톡톡 또 털어줍니다. 자, 호흡은 편안하게 후. 네, 시선은 정면을 보고 있지만 저의 의식은 고관절에 집중을 하시고 고관절에 힘이 빠진다. 고관절로 발바닥을 눌러준다. 이런 감각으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길게 내쉬는 호흡을 하시면서 동작을 취해 주십니다. 자, 천천히 탁 멈추시고 나면 발바닥과 손바닥의 감각이 살아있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바로 두 번째 동작, 손을 무겁게 손끝에 기운을 느끼면서 아래로 두시고 그대로 허리와 골반을 돌려줍니다. 마찬가지로 내쉬는 호흡, 가슴에 힘이 빠지는 호흡, 후.
허리와 고관절의 긴장, 경직된 부분들이 이완되게 되면 상체의 압이 그대로 발바닥으로 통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할 때 처음에는 좀 뻣뻣하고 힘들지만 부드럽게 돌아갈 때까지는 힘으로 좀 돌려주시고, 이게 자연스러운 동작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힘으로 돌리기보다는 부드럽게 돌리는데 집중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반대로도 좌우로 각각 삼 분씩 돌려주면 적당하겠습니다. 자, 멈추고 나면 다시 한 번 더 뇌에서 발바닥을 느껴보시면 발바닥이 훨씬 더 땅에 잘 붙어 있는 느낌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이 느낌이 바로 상체의 긴장이 내려가기 시작했다. 이렇게 믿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동작은 이 요거 돌리기를 조금 더 강하게 하는 겁니다. 자, 자세를 낮게 발끝은 사십오 도로 열고 앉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요거 돌리기를 크게 해줍니다. 이때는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열 개에서 스무 개 각자 몸에 맞게 해주십니다. 하다 보면 허벅지가 아픕니다. 네. 하지만 허벅지 아픈 거는 그대로 두시고 계속 의식은 고관절이 부드러워진다. 여기에만 집중을 해주십니다. 좌우로 반복. 멈추고 후. 다리를 어깨 넓이로 모으시고 길게 내쉬고. 자, 마지막 사 번 동작, 어, 장심 용천 계혈입니다. 살짝 앉은 상태, 용천과 단전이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시고요. 명치 앞에서 지감수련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한 열 번 정도 해주시면 뭉클뭉클하게 기가 느껴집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그대로 손바닥을 땅으로 살짝 눌러줍니다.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내리다가 보면 대맥에서 기운이 한번 탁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 네, 요 위치가 딱 적당합니다. 자, 요 상태에서 숨 들이쉬고 내쉬면서 장심. 몸이 충분히 열려 계신 분들은 장심으로 숨을 내쉬어도 의식이 용천까지 지금 충분히 가게 될 겁니다. 다시 숨 들이쉬고 장심. 자, 장심 호흡을 몇 번 해주시고요. 자, 이제 의식을 용천으로 이동합니다. 숨 들이쉬고 내쉬면서 용천. 장심과 용천을 함께 바라본다. 들이쉬고 용천. 나의 뇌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감각이 깨어나고 기가 모이기 시작을 하면 뇌의 압은 무조건 빠지게 되어져 있다. 자, 요렇게 용천 장심 계열을 하시고요. 자, 손을 단전 앞에 살짝 모아서 가슴 들이쉬고 내쉬면서 가슴에서 단전으로 들이쉬고 가슴의 기운이 단전으로 십 회 정도 하시고 마무리합니다. 딱, 후 내쉬고. 네, 잘 배워보셨습니까? 자, 오늘 배우신 이 동작들은 어, 호흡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내쉬는 호흡에 집중하면서 동작을 하는 것이 이 동작들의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증상별 단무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